아, 형.
어.
아, 나 자대 오니까 좀 떨린다.
어, 나도 약간 떨리는데 뭐 우리가 사관학교에서 배운 대로 뭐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뭐. 응?
아니, 그래도 소대 들어가면 그 병장 애들이 소대장 길들이기 이런 거 한다는데.
어. 하, 나도 뭐 그런 얘기 들었는데 그래서 뭐 병장들하고 먼저 친해져서 잘 풀어 나가 보려고 너도 그렇게 하면 되잖아.
응. 알겠어.
어.
아, 형만 들으니까 힘든다, 형.
그래, 우리 사관학교에서도 임마 그렇게 잘 버텼는데 뭐 여기서 못할 게 어딨어.
알겠어.
응? 힘내보자.
알겠어, 힘낼게, 형.
그래, 화이팅!
아, 고마워, 형. 화이팅!
좋았어. 아씨, 일소대가 어딨지? 아씨. 어, 김병장! 김병장! 어, 나 새로운 소대장인데 혹시 일소대가 어딨어?
잘 모르겠습니다.
할만 너 몇 소대야?
잘 모르겠습니다.
어? 야, 어디가? 야!
왜 부르셨습니까?
아, 다름이 아니고, 나 새로운 소대장인데, 이 부대 안내 좀 해줘.
계급 안 보이십니까? 저기 애들도 있지 않습니까?
아니, 병장이면 이 부대에 대해서 더 잘 알겠네. 안내 좀 해줘.
알아서 둘러보십시오.
아, 이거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. 병장 애들이 말을 잘 안 듣네.
그러니까, 힘들어.
아, 야, 내가 PX에서 이거 사왔는데 이거 먹으면서 한번 힘내보자. 씨.
아, 형!
어, 너 이거 좋아하잖아.
아, 씨.
아, 우리도 뭐 적응하면 애들이 말 잘 듣겠지 뭐.
아유, 고마워, 형! 역시. 아, 나 진짜 역시 형밖에 없다, 이제.
어, 그래 그래 그래. 맛있게 먹자.
고마워.
그래 그래. 훈련을 이딴 식으로 해서 되겠어? 어?
죄송합니다.
자식들이 말이야 똑바로 안 해.
죄송합니다.
앉아. 일어서. 앉아. 일어서. 동작 봐라 이 새끼들. 앉아. 일어서.
야, 빨리빨리 뽑아, 임마.
예, 알겠습니다.
대장님이 다 명령하신 거란 말이야. 야, 거기, 야, 그, 풀이랑 다 펴고 잘 풀에서 뽑고.
예, 알겠습니다.
야 요새는 어떠냐?
아, 나 요즘 군생활 할만해. 애들 말도 잘 듣고 너무 좋아.
그래? 야 이 새끼 이거 적응했구만.
완전 적응했어. 아, 정말 이렇게 편하네.
아, 난 짬밥이 맛있어 요새.
아, 그래?
어, 아 적응 완전 된 것 같아.
야, 형 진짜 완전, 진짜 군인이다, 형은 진짜.
야, 근데 나 아유 발령 나가지고 이제 평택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.
평택?
어, 야 뭐 장교 생활하려면 이거 다 예상했던 거잖아.
아니, 그래, 너무 갑작스러운데?
야, 뭐 발령 나면 가야지 뭐, 뭐 까라면 까야지 군인이.
아,
야, 그럼 뭐 자주 연락하면 될 거 아니야. 뭐 연락 안 할 거야?
아니지, 연락하지.
자주 해야 돼.
알겠어요, 무조건 연락할게. 어, 형!
아이고 이대위님, 아, 야야, 뭐 밖에서까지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냐?
아, 아닙니다. 아, 아닙니다, 형님.
아이 참 진짜. 아 요새 좀 군생활 좀 할만해?
아, 확실히 중간에 나니까 뭔가 군생활 굉장히 편해졌어.
아 그래?
어.
야 나도 이 중대장 되니까 아 막 스스로 카리스마가 막 느껴지는 거 있지.
어. 아, 카리스마.
와 막 주변에서 그냥 뭐 알아서 이렇게 모시니까 어 대박이야 대박.
아, 저, 나 그게 너무 좋아.
야. 야.
좋습니다.
PX 내기 어때?
아 좋습니다.
냉동밥 좋습니다.
냉동! 깎고자!
좋습니다.
좋았어! 가자! 좋았어!
가자 가자.
아, 죄송합니다.
야, 나 진짜 너 진짜 안 봐주네.
아, 승부세계 또 냉정하지 않습니까?
야, 그렇다고 그걸 임마 내가 이렇게 헤딩할 수 있는 거야. 너가 그걸 막으면 임마. 아, 진짜 억울해 죽겠네 진짜.
야야 환호야.
어, 형.
야 너 아직도 애들한테 족구 깨지냐?
아, 형, 너 PX 가서 내 이름 달고 먹고 있어.
아이고.
예, 알겠습니다.
어, 빨리 빨리. 여기 웬일이야?
아 이 부대로 발령받았지.
와! 형, 야, 씨! 빨리 마세요.
야. 야 이번에도 진급 시험 떨어지면 야 부대 쪽팔려서 어떻게 했냐 제대해야지.
아이, 야, 형 떨릴 리 없어.
아. 야 너는 좀 어떠냐?
아, 나는 이번에 그 진급할 것 같긴 한데.
아 진짜로?
어, 이번에
어 먼저 진급하면은 나 잘해줘야 된다.
<laughs> 무슨 소리야, 당연하지. 아이, 그리고 같이 진급하는 거지 무슨 말이야 자꾸. 아, 형 같이 하는 거야, 형.
알았어 알았어. 야 너 진급하면 대대장 되는 거야?
아, <laughs> 그렇긴 한데. 아, <laughs> 진짜. 아니, 중대장 고맙다.
대여척두
자, 군수과장 고맙다.
대황팔
잘해보자, 앞으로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.
아, 그래, 앞으로 열심히 해보자. 어?
알겠습니다.
아, 형. 형, 어디서 뭐해?
아이고 오셨습니까 대대장님.
그래. 아,
상관한테 함부로 할 수가 있나 어떡해. 아 참.
아이, 무슨 소리야. 한 번 동기는 영원한 동기. 우리 동기야, 동기. 그리고 형이 나 얼마나 챙겨줬는데.
그래 고맙다. 앞으로 잘 부탁해.
아, 형, 내가 잘 부탁하지.
어, 애 진작에 축하해줬어야 되는데 미안하다.
아니, 아니야, 형.
하여튼 축하해. 알았어?
고마워.
어.
우리가 쏠게.
어 진짜로?
어.
한잔하고 가야지 그럼 또 씨. 가자 가자 가자.
야, 다 모였나?
인사과장 아직 안 온 것 같습니다.
어? 아, 나 뭐 이랬는데 왜 지각을 하고 그래. 어쨌든 뭐 다음 주 대대 전수훈련, 어? 병사도 훈련 잘 시키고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알았지? 책임지고.
알겠습니다.
알겠지?
알겠습니다.
어 환호야 늦어서 미안하다. 아 어디로 가면 되냐?
환호? 다들 잠깐 나가 있어.
알겠습니다.
어. 아, 형. 아, 나도 지휘관인데 애들 있을 때는 좀 대우 좀 해줘.
죄송합니다.
아니, 둘이 있을 땐 편하게 하고.
충성!
어, 어, 충성. 그래, 그래. 오늘도 수고하고.
알겠습니다.
열심히.
알겠습니다.
파이팅.
충성!
충성! 파이팅!
충성!
어, 충성.
대여척두!
그래, 그래요. 얼른 가봐.
어 환호야 어디 가냐?
아, 형. 사람들 있을 때는 격려 좀 하고 그래.
야 여기 지금 사람들이 어딨어?
아니, 부대 안에 지금 보는 눈이 얼마나 많은데.
하, 참.
아휴, 씨.
동료 안 해? 형!
아, 진짜 이 새끼 진짜 이씨.
아니 대대장실 들어오는데 문을 쾅 닫고 들어온 사람 어딨어?
그래, 미안합니다. 됐냐?
미안하다.
아, 나 진짜 씨야. 네 와이프가 김장 담그는데 내 와이프를 왜 불러 갑자기?
부탁한 거잖아.
뭘 부탁을 해, 새끼야. 명령조로 불렀는데.
무슨 말이야 도와달라 했는데 그냥 도와준 건데.
뭘 도와달라 그래, 이 새끼야. 야, 네가 대대장이지. 네 마누라가 대대장이야? 지금 장교 부인들 사이에서도 불만이 많아, 지금.
뭔 소리야?
아, 이 새끼 이거 변했구만, 이거. 야, 됐고. 나 다른 부대로 전출 보내줘. 나 여기 못 있겠어.
전출?
그래, 이 새끼야.
형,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형은 군대랑 안 맞아. 전출이 아니라 형 그냥 전역해.
이 새끼 이거 못할 말이 없네. 아유, 이 미친 새끼 진짜. 아유, 씨.
그만둬! 오늘 다들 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일과 끝나고 오랜만에 회식하자고.
좋습니다.
네.
예, 인사과장 바로 전달하겠습니다.
그 새끼는 부르지 마.
아, 부르지 말란 말입니까?
앞으로 이런 자리에 그 새끼는 절대 부르지 마. 알았지?
어, 아, 알, 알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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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어이, 김대희, 김대희. 오늘 회식이라며. 어디야?
그냥 안 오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게 무슨 말이야? 야, 야! 어, 일중대장. 야, 오늘 회식이 때문에.
예. 어, 회식 저 잘 모르겠습니다.
아니, 장소를 알려줘야지.
아, 좀 바빠서 먼저 가보겠습니다.
야, 야, 야! 야, 환호야, 인사하러 왔다.
봤어? 아.
어.
형 오늘 뭐 저녁한다면서 생각 잘했어. 형 군대랑 절대 안 맞아 재능이 없어. 얼른 신고하고 가.
야, 이 새끼야. 이거 마지막 순간에 뭐 아는 사람끼리 무슨 신고야. 그냥 갈게 인사하러 왔다고.
그 형이 이딴 식으로 하니까 군생활 실패하는 거야.
그렇습니까, 대대장님? 그러면은 저기 신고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?
부탁. 그래. 너 마지막이니까. 뭔데?
예. 제 부탁은 말입니다. 한 대만 맞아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아유 이 새끼 진짜 항상 그랬던 것처럼 윗사람한테 아부 졸라게 떨면서 그래 잘 먹고 잘 살아라 이 새끼야. 신고 마쳤으니까 갈게.
아이씨. 야, 이 새끼야. 너 내가 상관 폭행죄로 고소할 수 있는데 불쌍해서 봐주는 거야, 이 새끼야. 아씨. 저 새끼 저거 옛날부터 저랬어. 어? 군대 재능도 없는 새끼 저거. 아, 재수 없는 새끼 저거. 씨. 불쌍해서 봐줬더니 씨. 아, 씨. 야, 이 더러운 새끼야! 씨.